전 세계가 주목하는 초대형 프로젝트! 이번 프로젝트의 우승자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이번 프로젝트의 우승자는 육십 초 광고에 보실게요. 안녕하십니까, 뚜뚜입니다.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라고 하면서 왜 광고를 띄우시냐고요. 예, 십 초, 이십 초, 삼십 초도 아니고 왜 육십 초짜리 일 분이나 되는 광고를 틀어가지고 지금 바로 공개한다라고 방금 말씀하셨는데 왜 그거를 거짓말로 바꾸시냐고요. 예, 그러면은 광고를 띄우실 거면요, 지금 바로 라는 말을 빼시든지요. 왜 거짓말을 하냐고요. 왜 사람을 속이냐고요. 너무하신 거 아니냐고요. 예, 아, 정말 너무너무 합니다. 자, 그럼 뚜두의 솔로생활 파트 백사십칠 시작하겠습니다.
자범이 부시까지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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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는가? 이렇게, 어, 그림 뒤에 이제 비밀문이 이렇게 있는데 아주 베이직하고 이제 기초적인 이런 비밀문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다가 한 번 더 꼬아가지고 아이템 액자에 있는 아이템을 휙 돌리면은 이렇게 문이 열렸다 닫혔다 하는 그런 트릭을 이용해서 비밀문을 이중으로, 예, 보안성 있는 문으로 만들었는데, 예, 이걸 만들었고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좀 변한 게 있다면은 여기 지금 이거 뭐죠? 아이템 이름이 뭐였지? 어, 철 조각. 철 조각을 달았습니다. 여기 원래 토템을 달아놨잖아요. 그래서 토템을 달면서 여러분들께 그 영상 좌측 상단에 그 소제목으로서 토템을 대신해서 설치할 것을 알려주세요 라고 말씀드렸는데, 그 영상이 올라오기 전에 제가 아예 정해버렸습니다. 예, 저번 회차에서 이 철 갑옷을 구워서 그에 대한 부산물로 철 조각이 나와버렸기 때문에 뭐 어찌 보면은 저에게 있어서 기념품이라고도 생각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예, 근데 뭐가 정방향이지 이게? 아, 어, 어, 어디가 정방향이지? 아, 여기 하단에 인벤토리 보시면, 인벤토리 칸을 보시면은 이 철 조각의 두꺼운 부분이 아홉 시 방향, 즉 왼쪽을 향하고 있으면은 정방향이군요. 그러니까 이게 정방향. 오케이, 이게 정방향이에요. 오케이, 오케이. 이게 어려워. 어, 이게 정방향. 음. 어, 타이밍 봐라. 오. <laughs> 딱 말 끝나자마자 바로 벨이 울려주는 센스 좋아요. 자, 그리고 또 변한 게 있다면은 제가 레벨이 조금 올랐다는 것 정도. 예, 지금 내구도를 좀 수리를 하느라 레벨이 조금 올라가게 되었는데요. 어, 엔더맨의 자동 경험치 트랩을 통해서 레벨을 좀 쌓았는데요. 근데 더 이상 이제 레벨을 소비할 데가 없어가지고 조금 고민은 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 이제 개인적으로는 일단 레벨 백까지 한번 찬찬히 쌓아보는 것도 좋은 예, 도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레벨 오십까지 쌓은 김에 레벨 백까지 한번 쭉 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때까지 안 죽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넘어가요. 자, 그럼 댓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외 사이트라고만 하는데 해외 사이트라고만 했지 사이트 이름도 말하지 않는 거 보면 컨텐츠 베끼기만 하는 것 같은데.
제가 여러분들께 어떤 장치를 만드는 것에 대해서 그 아이디어를 해외 사이트에서 가지고 온다, 국내 유튜버 분의 영상은 일부러 안 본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해외 사이트라고 말씀드렸어요. 제가 정확한 사이트 이름 말씀 안 드렸습니다. 왜냐면 대부분 구글에다 검색을 하기 때문이에요. 딱히 어떤 사이트를 특정해서 거기만 돌아다닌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러니까 제가 어떤 자료를 참고한다는 거는 해외 사이트 여러 곳, 적어도 스무 곳, 서른 곳 이상을 전부 다 돌아다닌다라는 뜻이지, 제가 한 사이트만 지정을 해가지고 거기만 주구장창 다닌다는 소리가 아니에요. 약간 이게 선입견이 있으신 것 같은데 저를 대체 뭘로 보시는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약간 불쾌합니다. 예, 개꿀 정보가 포함되어 있는 해외 사이트를 나만 알고 있어가지고 다른 분들에게는 안 알려드리고 나만 공유하고 있어야지, 나만 가지고 있어야지, 재밌는 아이디어를 나만 써야지, 이렇게 악동 같은 이미지로 생각하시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무슨 대체 무-, 저에 대해서 무슨 이미지를 가지고 계신지 모르겠어요. 저는 그런 짓 안 합니다. 예, 그냥 구글에 쳐요. 구글에 치고 유튜브에 칩니다. 영어나 뭐 일본어나 중국어로 칩니다. 그게 다예요. 대체 저를 뭐라고 생각하시는 거예요? 저 정말 억울합니다. 그리고 좀 불쾌합니다. 이런 거 좀 모 눈엔 뭐만 보인다고 해가지고 자기 마음씨가 안 좋으면은 다른 사람을 볼 때도 안 좋은 눈으로 본다고 해요. 자기 자신은 어떤 행동을 하였는지 한번 되돌아보시기 바랄게요.
뚜두님, 지옥에 얼음하고 발광석 붙여놓으면 녹으면서 물이 돼요.
와이어 훅 방식의 trip wire hook 방식의 엘리베이터를 만들면서 그 밑에다 건초 더미를 쌓아가지고 이제 낙하 데미지를 어 많이 줄여주는 뭐 그런 방식을 해가지고 이제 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제 물 같은 경우에는 낙하 데미지가 제로잖아요. 그래서 물을 써봐라, 그건 어떻게 했느냐라는 의도로 댓글을 달아주신 것 같은데, 사실 지옥에는 물이 설치가 안 됩니다. 단단한 얼음이 아니라 일반 얼음에는 그 과한 밝기가 제공이 되면은 녹아서 물이 돼버리는 그런 특징이 있는데, 지옥에서 그렇게 하면은 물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식으로 의도를 해서 댓글을 다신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일반 얼음 설치가 확실히 되는 건 맞아요. 그 다음 발광석을 설치해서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얼음이 안 녹는지 사라질지 물이 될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어, 어, 오케이. 그냥 사라졌네요. 예, 그냥 물이 되지 않고 그냥 얼음이 사라져 버렸습니다. 음, 사실 예상은 했어요. 얼음이 녹아서 정말로 지옥에 물이 설치가 된다면은 정말 말도 안 되는 버그고, 설령 그게 된다고 하더라도 개발자가 그거를 가만히 냅둘 리가 없기 때문에 뭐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은 했습니다. 그래도 뭐 괜찮은 실험이라고 생각합니다. 넘어가요. 자, 오늘도 낚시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엔더 상자에서 낚싯대 꺼내가지고요. 자, 엔더 상자 캐고, 자, 오늘은 얼마나 좋은 물건이 튀어나와 줄지, 엔더 드래곤님께서 얼마나 좋은 아이템을 저에게 선사해 줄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첫 번째 찌 던집니다.
자, 물고기. 자, 물고기. 자, 물고기. 야, 물고기. 물고기. 크, 좋아요. 크, 오늘은 엔더드래곤님께서 생선을 정말 많이 먹고 싶어 하시나봐요. 정말 크, 엔더드래곤님. 예, 저번 회차에서 워낙 좋은 물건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제 밸런스 조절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엔더드래곤님께서. 예. 자, 물고기. 자, 어, 뭐야? 어, 밀어내기 투 활이 나왔습니다. 아, 이거는 별로 달갑지는 않은데 그래도 생선보단 나으니까 음, 좋아요. 자, 오, 이름표. 오, 엔더드래곤님께서 약간 이제 어, 후반에 약간 좋은 아이템을 주시는, 예, 아, 이거 사람 골려 먹는다니까 정말. 자, 이제 두 번 남았습니다. 자, 나머지 두 번도 좋은 게 나와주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복어라든가 뭐 뭐든지 상관없어요. 예, 가죽이든 막대기든 뭐든 상관없으니까 생선만 안 나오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아, 물고기. 자, 마지막 지 던집니다. 자, 오! 오, 바다의 행운 쓰리, 미끼 쓰리. 야, 이거는 뭐 인챈트로서는 완벽한데? 다만 이제 미끼 쓰리 같은 경우에는 보물이 나올 확률이 줄어들고 물고기가 나올 확률이 확 올라가다 보니까 호불호가 갈리는 인챈트긴 하지만 그래도 최대치가 찍혀있는 낚시 관련 인챈트가 두 줄이나 박혀있다는 것은 정말 큰 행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야, 오늘은 어, 운수가 좋은 날이에요. 음, 좋아, 좋아, 좋아. 오늘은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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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날입니다. 행복한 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결과를 말씀드리자면은 잡생선이 일곱 마리, 그리고 활, 밀어내기 투 활 하나와 이름표 하나와 바다행운 쓰리, 미끼 쓰리가 있는 낚싯대 하나, 이렇게 해가지고 총 열 번의 낚시를 해서 이렇게 좋은 아이템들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하, 엔더드래곤님께서 야, 마지막 세 번의 낚시에서 좋은 아이템들을 싹싹 뽑아주시네요. 야, 역시. 야, 대단하십니다. 엔더드래곤님. 오늘도 생선 일곱 마리를 마칩니다. 내일도 좋은 낚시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넘어가요. 자, 오늘은 무엇을 해볼 것이냐. 지금 제 엔더 상자 안에 이것이 있어요. 바로 즉시 피해 투가 되어 있는 고통의 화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어, 어느 정도의 위력이냐면은 여기 세상에 단 하나뿐인 활이 있는데 이 활에 힘 파이브가 달려있어요. 그래서 힘 파이브가 걸려있는 상태에서 즉시 피해 투 고통의 화살을 끼고 어, 우클릭을 쭉 해서 최대치로 당겨서 딱 쏘면은 주민 같은 녀석 정도는 한 방에 보낼 수 있는 그런 괴랄한 데미지의 화살인데요. 근데 이거가, 이거를 만들고 나서 약간 의구심이 들었어요. 만약에 내가 즉시 피해, 즉 고통의 화살이 아니라 즉시 회복 화살을 만들어 가지고 나 자신에게 쏘면 어떻게 될까? 이런 생각이 또 들어가지고요. 그거를 좀 오늘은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아, 정말 궁금해지는데요. 어, 고통의 화살이 아니라 즉시 회복을 해가지고 데미지를 주면서 힐을 해준다? 오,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즉시 회복의 물약이 없는 것 같은데요. 만들어야겠죠. 근데 즉시 회복의 물약을 어떻게 만들더라? 어, 가스트의 눈물일 거야. 자, 그래서 지금 세팅이 되어 있나요? 가스트의 눈물이? 어, 어, 없네요. 그럼 여기다가 가스트의 눈물 넣고 레더 사마귀, 발광석 가루가 화약. 오케이, 오케이. 자, 아, 뭐야, 재생의 물약이잖아. 아, 재생의 물약을 원하는 게 아니야. 아, 근데 만들어 버렸으니까 재생의 물약으로도 한번 테스트를 해봅시다. 그래, 그래. 어쩔 수 없어. <laughs> 넘어가요. 예, 제가 지금 살짝 검색을 해봤는데 가스트의 물약이 재생인 거는 방금 확인했죠. 반짝이는 수박. 오케이. 자, 그 다음에 제작대를 여기다가 설치를 좀 하자. 그 다음에 즉시 치유 레벨 이가 되어 있는 거를 화살로 싹 둘러가지고 인챈트, 아니, 그러니까 조합, 조합, 조합. 자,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재생 이 이 초짜리 화살이 완성이 됐고요. 그리고 즉시 치유 이 화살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자, 이제 이거를 가지고 이제 실험을 해볼 건데요. 사실 그 좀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은 저 자신에게 활을 쏴가지고 온전한 데미지를 가할 수가 없어요. 특히 여기 이제 힘, 화살에 인챈트가 되어 있는 힘 효과를 받는 것, 그리고 활 시위를 최대로 당기면 또 데미지가 늘어나잖아요. 이제 그거를 저 자신에게 쏠 수가 없어가지고 좀 곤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그거는 어쩔 수 없이 그거는 배제를 하고, 어, 단순하게 이제 발사기를 이용을 하면은 활 시위를 최대로 당기는 것과 같은 효과인 것은 맞지만 힘 오 인챈트는 화살에 인챈트가 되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발사기에 인챈트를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다 치고, 그래서 발사기에다가 효과가 붙은 화살을 한번 적용시켜서 한번 맞아보려고 합니다. 넘어가요. 자, 밖으로 나왔고, 자, 일단 발사기를 설치하고 redstone으로 적당히 이어서 그 다음에 레버를 놓고, 오케이, 제대로 돌아가고 있는 것을 확인했죠. 똑딱 소리가 나서요. 자, 일단 처음에는 재생투, 재생투 이 초짜리 화살을 집어넣어서 한번 직접 데미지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체력바에 주시해 주세요. 준비 시작. 오!
어, 한 칸 다른 것 같은데 다시. 아, 한 칸이 달았고요. 하지만 재생 효과에 의해서 다시 차버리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어, 왜 한 칸밖에 안 달지? 원래 그런가? 자, 이번에는 즉시 치유 이 화살을 가지고 한번 테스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짠! 어! 다시 짠! 어! 체력이 한 칸이 다른 건 똑같지만은 체력이 먼저 달고 아주 아주 그 미세한 타이밍에 맞춰가지고 즉시 치유의 포션의 효과가 딱 나타나가지고 데미지를 받자마자 회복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아, 이게 데미지가 한 칸짜리라서 아, 이거 좀 더 뭔가 좀 더, 아, 이 뭐라 그럴까. 자, 여기는 게임 모드가 가능한 월드입니다. 예, 발사기를 통한 화살 데미지도 그렇게 세게 들어오지가 않기 때문에 조금 실험을 할 겸 해가지고 한번 완벽한 그 확실한 데이터를 얻고 싶어서 조금 넘어왔는데요. 자, 실험 방법이 무엇이냐? 일단은 활에다가 힘 오 인챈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먼저 이 초짜리 재생 이 화살을 들고 허공에다가 조준 발사. 자, 제가 이걸 맞으면 어떻게 될까요? 오! 어, 생각보다 과하게 데미지가 들어서 살짝 놀랐는데, 그러니까 일곱 칸의 체력이 달았는데 한 칸의 체력이 회복해서 총 여섯 칸의 데미지가 줄어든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자, 즉시 치유 이 치유의 화살, 이거를 다시 허공에다가 쏴서 데미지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 이런, 다시. 자, 아, 아, 이거 약간 어려운데? <laughs> 자, 어! 세 칸 달았네요? 제가 눈이 침침해서 그런가? 근데 너무 순식간에 지나가서 제가 제대로 못 봤어요. 그래서 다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제 즉시 치유 이 같은 경우에는 체력을 팔, 즉 하트 네 칸을 채워주는 건 맞아요. 그래서 어, 일단 예측이랑 같은 결과가 나온 건 맞는데, 아, 자, 자, 어, 아, 이번에는 네 칸 반이 줄어있네요. 어? <laughs> 왜 이러지? 자, 다시. 자, 다시 또 이렇게 해서, 자! 자, 데미지를 받아보도록 합시다. 아, 아, 이런. 자! 자, 허공에다 또 쐈고요. 데미지를 받아보도록 할게요. 자, 아우, 네 칸 달아 있습니다. 아, 이게, 어, 왜 자꾸 다른 결과가 나오지? 예. 그러니까 체력이 먼저 닳고 그 다음에 회복 효과를 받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아슬아슬한 체력인 상태에서 똑같은 실험 방법을 가하면 어떻게 될까? 또 궁금해지는데, 죽음의 문턱을 한번 넘나? 어, 되게 궁금해지는데. 자, 아!
죽네요. 예. 체력이 영이 되자마자 죽고 회복 효과는 무효가 된다. <laughs> 오케이, 잘 알겠습니다. 사실 즉시 치유 투 치유의 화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언데드 몬스터들에게는 아주 치명적인 녀석입니다. 언데드 녀석들에게는 이 즉시 치유라는 옵션이 체력을 회복하는 효과가 아니고 데미지를 주는 효과예요. 그러니까 우리 같은 일반 플레이어나 주민이나 아니면 일반적인 몬스터, 언데드가 아닌 그냥 일반적인 몬스터들에게는 하트가 네 칸 회복이 되지만은 오히려 언데드, 좀비나 뭐 이런 애들한테는 체력이 사가 깎여버리는 효과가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체력이 많은 언데드 몬스터라면 역시 좀비 pigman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자, 좀비 pigman한테 가서 이걸 좀 테스트를 해볼까? 어, 왜 주변에 좀비 pigman이 하나도 없지? 어? 좀비 pigman 농장까지 가는 게 싫은데, 아, 여기 있구나. 다행이다. <laughs> 자, 여기 좀비 pigman이 있습니다. 물론 이제 방금 스폰된 녀석일 테니까 이제 체력은 최대치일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자, 일반 화살을 들고 세상에 단 하나뿐인 활을 가지고 쏴보도록 할 건데, 물론 이제 헤드샷을 노리면은 한 방에 죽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일부러 끝부분을 맞춰가지고 약간 뭐라 그럴까, 서든어택으로 따지면은 반샷? <laughs> 이거를 조금 노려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안전한 지역으로 이동을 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일부러 발끝에다 노려서 반샷을 노리면은 한 방에 죽네요. 음, 다시. <laughs> 너무 셌나? <laughs> 자, 다시 발끝에다가 쏘면은 어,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해서 한 방에 안 죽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완전 티알지랑 똑같은데, 그 서든어택 티알지로 쏘면은 한 방에 죽을 때도 있고 반샷 맞을 때도 있잖아요. 완전 딱 그 꼴이구만. 어, 자, 일반 화살이 아니라 즉시 치유 투 화살로 한번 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자, 즉시 치유 투 화살로. 자, 이번에는 하, 어? 한 방이 아닌데? 뭐야? 어? 뭐야? 어? 어? 내가 알고 있던 정보랑 다르잖아. 좀비 pigman이 언데드가 아닌가요? 어? 뭐지? 넘어가요. 자, 여기 좀비 pigman이 세 마리가 비-, 비비적대고 있는, 어, 네 마리가 비비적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자, 한번, 어, 다섯 마리가 비비적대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요. 여기다가 한번 실험해 볼게요. 데미지 받는데? 아니, 왜 화살에, 화살에는 그 제대로 데미지 계산이 안 들어가냐고요? 어, 이거 한 방에 안 죽잖아. 안 죽자. 이거 방금 죽었고, 방금도 죽었고, 방금도 죽었고, 방금도 죽었고, 방금도 죽었고. 아, 이거는 이제 그 체력이 약간 줄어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그거, 어, 이거 안 죽잖아요. 허, 이상한데? 어. 자, 이번 실험 결과를 통해서 즉시 치유 투 옵션이 화살에 붙어 있다 하더라도 좀비 pigman에게는 적용이 안 되는 것 같다라는 실험 결과를 추가적으로 알 수 있었습니다. 어, 이거 뭐지? 왜 그러지? 어? 음. 자, 그럼 여러분 다음에 쳐서 만나요. 안녕. 빠이빠이. 어?